이러면 끝났잖아. 네. 굉장히 쉽지 않아요? <laughs> 이러면은 높이가 15cm로 줄어들어. 그리고 이 가방이 있어요. 이 가방도 당연하게 기본 구성인데 이렇게 해가지고 딱 놓고 딱 가시면 돼요. 네. 일단 수납 부피가 작아진다. 그것도 원터치를 굉장히 쉽게. 그리고 사용하실 때는 이렇게 본체를 빼서, 네, 가방은 저쪽으로 치워버리고 <laughs> 손잡이 있거든요. 진짜 왜 원터치인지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끝이야. 끝내주죠. 이거 박수 한번 쳐야 돼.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캠스캠핑입니다. 날씨가 많이 추워졌네요. 이제 본격적인 불멍의 계절이 됐습니다. 이 동계 캠핑에서 불멍을 빼면 섭섭하죠. 이게 텐트 옆에 혹은 이 자동차 트렁크 쪽에 멋진 화로대를 하나 탁 펼쳐놓고, 그리고 의자에 딱 앉아있으면 또 그게 또 동계 캠핑의 낭만 아니겠습니까? 자, 오늘은 요즘 인기 절정의 화로대입니다. 정말 예약하지 않으면 구매할 수 없는 화로대예요. 카고컨테이너의 파이어핏 맥스 시작하겠습니다. 아니, 도대체 어떤 화로대길래 예약을 안 하면 <laughs> 못 산다라고 하냐. 저도 그랬거든요. 출시된 지는 얼마 안 됐어요. 근데 저희가 2달 지났나? 거의 처음 들어오는 거죠, 이게 지금. 예, 그래서 2달 동안 저희도 제품을 못 받았습니다. 발주 페이지가 열려도 뭐 금방 품절돼 버려. 그리고 막 수량 제한도 있어. 한 매장당 뭐 5개 이상 안 되고 막 이런 게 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는 그동안은 못 받다가 이번에 이 파이어핏맥스 30개가 입고가 됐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이 제품입니다. 일단은 디자인이 딱 봐도 끝내주죠. 예. 마치 그 페트로막스의 아타고 느낌이에요. 근데 역시 카고만의 어떤 디자인이 잘 느껴지는 그런 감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품의 사이즈는 정사각형 모양인데 40cm, 40cm 정도 돼요. 그리고 이 높이는 한 30cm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 사이즈가 장작 넣기 너무 좋은 사이즈야. 불멍할 때 최적의 사이즈입니다. 이 제품이 가지고 있는 몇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가장 첫 번째는 뭐냐면 이 화로대인데 원터치라는 거예요. 원터치. 야, 이제 하다못해 화로대도 원터치가 나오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다니까요. 이 원터치로 너무나도 쉽게 설치가 가능하고 그리고 나중에 관리도 가능한 화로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제 요 안쪽에 있는 게 내벽이고 요 밖에 있는 게 외벽인데 외벽만 들어주시면 됩니다. 이러면 끝났잖아. 네. 굉장히 쉽지 않아요? <laughs> 이러면은 높이가 15cm로 줄어들어. 그리고 이 가방이 있어요. 이 가방도 당연하게 기본 구성인데 이렇게 해가지고 딱 놓고 딱 가시면 돼요. 일단 수납 부피가 작아진다. 그것도 원터치를 굉장히 쉽게. 그리고 사용하실 때는 이렇게 본체를 빼서, 가방은 저쪽으로 치워버리고 <laughs> 손잡이 있거든요. 진짜 왜 원터치인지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끝이야. 끝내주죠. 이거 박수 한번 쳐야 돼. <laughs> 끝내주죠. 예. 그래서 얘가 인기가 많은 겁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으니까 수납 부피도 작아지고. 자, 두 번째 장점은 뭐냐면 이중연소라는 거예요. 이중연소. 말 그대로 이중, 두 번 타는 화로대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두 번 타는 보일러도 인기 많잖아요. <laughs> 예, 두 번 타는 화로대예요. 그러니까 이중연소라는 거는 얘가 외벽이고요. 이 안에 벽이 하나 더 있죠. 얘가 내벽입니다. 그러니까 이 벤트 홀을 통해서 공기가 유입되면 안에서 원래 연소를 하잖아요. 근데 이 벤트 홀을 통해서 연소를 하면서 이 내벽에서 다시 한번 연소를 또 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번 태우는 거죠. 이런 뭐가 좋냐면 일단 우리 불멍은 불꽃이 일단 크고 예뻐야 되잖아요. 겁나게 잘 탑니다. 불이 쫙 올라와요. 이중연소기 때문에. 그리고 불이 붙는 과정에서 연기가 덜해요. 두 번 탔기 때문에. 마지막에 불멍을 다 끝내고 재도 훨씬 적게 남습니다. 이중연소 화로대를 선호하시는 이유가 바로 그런 이유거든요. 잘 타고 그리고 나중에 재청소할 때 편하니까. 예, 화로대는 뭐 잘 타면 최고죠. 근데 얘는 잘 타는 것뿐만 아니라 작아지기도 하고 그리고 일단 디자인이 끝내준다 라는 장점이 있죠. 이렇다니까 진짜. 톤 다음에 가져가시면 돼요. 예. 사용하실 때만 이렇게. <laughs> 이 화로대 재질은 딱 보면 무슨 주물인가 저는 그랬거든요. 뭐 강철 아니면 보통 주물로 많이 만드는데 무겁잖아요. 올 스테인레스입니다. 전체 다 스테인레스로 만들어져 있어요. 430 스테인레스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뭐가 좋냐면 무게가 가벼워. 묵직하게 생겼지만 무게는 실제 6kg밖에 나가지 않는다. 그래서 굉장히 좀 부피도 작지만 무게도 작다라는 장점이 있고, 두 번째, 서머실드 코팅이 잘 돼 있어요. 이 서머실드 코팅이 뭐냐면 쉽게 얘기해서 내열 코팅이죠. 얘가 지금 600도까지 견디거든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내열성이 좋아요. 뿐만 아니라 내구성이 좋습니다. 우리 화로대들 좀 저렴한 거 사용하시는 분들은 몇 번 이렇게 불멍하고 나면 화로대가 막 휘어지기도 하고 그렇잖아요. 근데 변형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430 올 스테인레스 제품에 서머실드 코팅이 완벽하게 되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가볍고 그리고 내구성 좋고 그리고 변형 없이 오래 쓸 수 있는 화로대라고 보시면 되죠. 거기다가 디자인까지 끝내주잖아요. 그래서 얘가 인기가 많은 거예요. 맨날 출시되면 품절되고, 우리 매장에서도 좀 갖다 놓고 싶은데 맨날 품절돼. 그럼 언제 들어올 테니까 그때 주문하세요. 그럼 또 품절이야. 근데 이번에 제가 중국 출장 갔을 때 <laughs> 이 담당자랑 급하게 통화해가지고 이번에 좀 수량을 확보해 놨습니다. 저희 매장에 지금 30대가 들어왔잖아요. 이 30개는 다 당일 발송이에요.
그러니까 뭐 예약 발송 이런 거 아닙니다. 그동안에 고민하셨던 분들 혹은 다른 곳에서 예약하고 지금 기다리고 계신 분들은 저희 캠스캠핑으로 주문을 하시면 돼요. 가격은 18만 9천 원이고요. 그리고 제품의 구매는 영상 밑에 댓글 있습니다. 캠스캠핑 스마트 스토어에서 구매하시면 저희가 1시 이전 주문건은 바로 당일날 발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저희도 수량이 뭐 좀 확보한다 확보했는데 30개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금방 품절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품을 이제 처음 받아보시면 이런 부분도 좀 예민하신 분들은 눈에 보이실 거예요. 이쪽에 이제 아무래도 얘가 원터치로 접히는 구성이기 때문에 이런 데 좀 스크래치가 있을 수 있습니다. 요거는 그 제조사 상세 페이지 보더라도 불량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또 화로대잖아요. 또 어차피 한번 불멍 한번 하면 안 보입니다. <laughs> 예민하신 분들은 이런 부분 좀 알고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품의 구매는 영상 밑에 댓글 달아놓을 거예요. 캠스캠핑 스마트 스토어에서 하시면 되고요. 1시 전 주문권은 저희 다 당일 발송입니다. 그럼 그동안에 정말 품절 대란으로 구할 수 없었던 이 파이어핏맥스 화로대를 당일 발송으로 받아보실 수가 있는 거예요. 저희 매장에도 30대밖에 없기 때문에 이걸 처음에 영상을 찍어야 되나 고민을 많이 했어요. 왜냐면 매장에 이렇게 전시만 해놔도 바로바로 다 나가거든요. 근데 문의 전화를 워낙 많이 주시니까 아, 그래도 안내를 드리는 게 맞겠다 싶어서 영상을 촬영 중입니다. 자, 카고컨테이너에서 굉장히 핫한 화로대 파이어핏 맥스입니다. 저희 매장에 30대 들어와 있고요. 가격은 18만 9천 원. 그리고 제품의 구매는 영상 밑에 댓글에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는 불멍 해야죠. 예, 불멍하기 딱 좋은 계절입니다. 파이어핏 맥스만 있으면 멋진 불멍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